지금은 비록 내가 한 발 후퇴하지만 딱 기다려라. 만지쿤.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호잇! 약해양. 경험치 많이 주겠지? <gasps> 와, 이백에다가 안약도 열 개씩이나 줘? 어, 아싸, 안약 털었고. 먹어야지. 히히. 어예. 만지쿤 기다리라고. 네, 저장하겠습니다. 야, 좀, 쫌팽이들 덤벼. 어, 징그러워. 뭐야, 밑에. 님들 뭐하셈? 어머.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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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단이야? 왜 둘이야? 아니. 두 명은 좀, 그런데. 흠. 호잇? 네가 더 세 보여. 두 번 찌를 것 같거든. 아니네. <laughs> 엥? 칼이 두 갠데. 그래도 일단 <clears throat> 엘지 트윈스가 또. 어머, 졸라 아프네. 아! 핵! 고아이네. 다섯 개 들고 나살. 어, 어, 저 언니가 더 센 것 같은데? 잘못 고른 것 같기도 하고. 어, 빨리 죽으세요, 님아. 키 작으신 분. 오케이. 이세, 어, 형님이야! <laughs> 아, 형님이에요, 너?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요. 호잇? 아이고. 아파. 어, 이거, 치즈덩어리 먹을까, 그냥? 아, 아까운데, 삼백이라. 하나만 먹자. 너무 아픈걸. 야미. 아야. 자식이, 덤벼. 혼자는, 아, 미스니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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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진짜 아깝다고. 아, <laughs> 이런 중요한 순간에 미스가 말이야. 이 자식아. 아, 답답해. 이 와중에, 아, 어, 백사십 마냥. 동생아, 형님. 사이좋게 보내드렸습니다. 샵, 에요. 네. 음. 이거 어떡하지, 잠만.
나 돈 개 많아. 사자. 어... 푸딩? 백이십. 똥치즈 이백. 어, 이백 괜찮은데? 치즈 덩어리가 삼백. 이거 그냥 안약을 다 팔아서 그냥 돈으로 냅둘까요? 그래서 사야 되나? 지금 똥치즈가 딱인 것 같긴 한데. 이거 살까? 백십 안약. 완마. 개 비싼 거 보소. 와. 아니, 얘네는 에스피가 안 오르네요? 실화예요? 와. 에? 어... 안약 좀 남기라고? 삼십팔 개 있어. 이거 피를 담은 잔이 에스피 올려주긴 하거든요? 얘도 사고 똥치즈를 살까요? 똥치즈가 딱인데 지금 내 체력에는? 이거 열한 개만 일단 사볼까요? 그리고 얘도 사는 거야. 괜-, 괜찮지 않나? 아직 피자 같은 건 좀 에바니까. 기술이 지금 없다고? 곧 생기지 않을까? 나 금방 오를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샀나? 아, 모르겠다. 일단 가죠. 백오십 이하로 떨어지면 즉사할 수 있다고? 어머, 무서워. 침대 필요 없음. 근데 필요 없는데 왜 파는 거예요? <laughs> 에잉. <clears throat> 필요 없는데 왜 파는 걸까요? 이거 주워가고 싶다. 님! 강하샘? 혹시 만지급? 헤이. 내 나라 대쇼! 아무거나! 개소리 말라 대쇼! 아몰랑! 어머, 뭐야! 헐, 크리티컬 싫어? 아리가또, 이키마쇼! 짜식. 레알 만지쿤이다! 사끝까지 쓰고 있어! 졸라 세겠지? 아니야, 아직은 때가 아닐 거야. 잠시만. 너무, 잠깐만. 근데 궁금한걸? 가볼까? 저장하고 만지쿤 만나러 가자. 레알 만지잖아? 헤이, 스승님, 절 받아주십시오. 개무시하잖아. 개무시하잖아! 에이. 만지쿤 너무 싸늘해. <laughs> 너무, 너무 냉정해. 무시당했고.
와, 얘네 개쎄 보인다. Hi? 뭐 죽은 거야? 쟤 총 쏘는 앤가? 어머! 형님들! 아, 아, 어, 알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오, 씨. 나, 나가겠습니다. 어, 나 사다리 버그 걸렸다고? 거, 거, 걸린 건가? 아, 안 풀리는데? <laughs> 아, 아, 한 번만 올라가랬는데? 잠깐만, 한 번만 올라가라 그러지 않았어? 사다리 앞에서 안 되잖아요. 아, 안 되는데? 안 풀려. 안 풀려! <laughs> 영원히. 이게 사다리가 아니야. 계단이야? 아, 충격. 어, 맞네? 헐. 만지쿤. 헉! 넌 약하다. 근데 이것도 사다리는 아니지 않아요? 밧줄인데? 이게 사다리예요? 에반데? 이게 더 사다리같이 생기지 않냐? <laughs> 아니. 넌 약하다. 알겠습니다. 진짜 만지잖아. 어. 와, 친이 일 층까지 내려와 주시는 건가? 감사합니다. 딩폴님을 위하여 싸운다. 엄마, 기술 언제 배워? 딩폴 빠돌이 죽어라. 어? 짱세. 어? 쟤도 짱세. 호잇. 빠! 체력이 몇이야, 이 자식. 개쎄잖아. 마! 뒤져라! 일격! 나이스. 죽였고, 어, 나이스하고, 소지품. 똥치즈 하나 먹고, 좋습니다. 죽었다. 어? 아직 안 뒤졌어? 어, 죽은 줄 알았는데. 어. 힝, 속았지 당해버렸고. 야, 죽어가는 애가 왜 이렇게 세? 야, 죽어가는 애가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 개소리야. 어딜 봐서 죽어있어. 졸라 살아있구만. 아니, 뒤져간다면서요, 니마! 어, 오케이. 아니, 에바잖아요. 졸라 팔팔하시잖아요, 진짜로. 뭐야, 왜 저래? 아, 죽었당. 해. 아니야, 하나도 없냐? 실화야? 이미 다 털렸구나. 그럴 수 있지. 비구역 최고 띵폴. 네. 가자요. 기술 도대체 언제 배우지? 따! 오, 짱 세. 허이? 아, 미스 나이스. 근데 기술 언제 배? 아니, 왜 님 먼저 치셈? 에반데? 짱 세. 오케이. 뭐야? 뭐야. 제길 세잖아, 자식이. 감히 날... 음... 이백은... 어, 나 언제 체력이 사백사십구가 됐지? 에 쩔잖아. 근데 님 기술 안 배워요? 음. 지금 안약 먹을 필요가 없는데? 헉, 보스방이라고? 나 저장했어. Hi. 니가 내 얼라들로 재미 좀 봤다던데. 우리도 재미 좀 볼라고. 안해. 와우, 사람 졸라 많구요. 조졌구요. 어떡하지? 똑같이 생겼잖아. 아무, 아무나. 오케이. 와! 아, 아파. 야, 두 번 치는 거 치사하다, 진짜로. 한 명씩 덤벼라. 아, 뒤지지도 않네. 너, 너무 아파요. 와, 너무 세다. 와, 비겁하다, 진짜로. 둘이서 한 놈을 패, 이 자식들. 어, 창피한 줄 알아. 아이, 졸라 아프네. 아이씨. 개 아프다요. 어? 이거 한 번 장전하면 끝 아닐까? 방어할까? 어, 어떡하지? 아까 걔는 총구 막 개 많아서 오래 걸렸는데. 이걸 어떡하지? 한 번 사는 인생 때리고 본다. 오케이. 아싸, 미쓰고 개꼬시고 자식이. 자식이 별거 아니, 아니구만. 다 꽁이지. 허이? 하! 으하하하! 용서하네. 하지 마셈. 안 물어봤는데 어쩌라고.
하! 오! 나 개세고, 아, 오! 뭐야? 등치만 크잖아. 자식이. 별거 없구만. 아야. 어? 덤벼, 이 자식아. 빠! 아, 난타, no, no! 제발 백만! 허, 세상에! 허. 어, 죄송합니다. 어! 난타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덤벼, 새끼야. 안 돼! <laughs> 청소하지 마. 아, 잠시만. 마! 빠! 제발 크리티컬, 제발! 제발 크리티컬! 제발! 아, 제발. 아, 조졌어. 야미. 아! 뭐야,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픈데? 죽여. 오케이. 어, 어, 죄송합니다. 졸라 아프고요. 때려. 아, 나이스! 뭐야, 별거 없잖아. 뭐야, 밥이잖아. 자식이. 한 번 더 말해봐. 형한테 뭐라고? 더 해보라고? 진짜 해봐? 진짜 해? <laughs> 하래매. 엄마, 자신아. 어, 지가 시비 털어놓고. 가니아님이 그리워서 헤쳐나갔다고? 헉! 뭐야? 이거 가니아니 흑막 아니야? 허걱스? 뭐지? 사실 가니아니 흑막 아닙니까? 왜, 왜, 왜지? 제 착한 애 아니야, 사실은? 디용? 저렇게 예쁘게 생겼는걸? 아, 근데 흡수를 하네? 레벨 이십이? 아! 체력 오백팔? 에? 정말입니까? 님, 처리했어요. 네. 통과했다고요? 뭐야? 어, 깜짝아, 씨. 사학기라는 세력들이 있는데 찍어 눌러주면 돼, 힘으로. 세크노스. 이거 뭐 사 대 그거 원피스 뭐 그거 사, 사 그, 그런 건가? 괴상한 걸 알려주고 전파시켰다고? 마약보다 심한 중독성. 에이, 에이! 사황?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음. 이 옆 동굴로 들어가서 대충 나오라고? 근데 여기 애들 어디 갔냐? 헤이. 어, 어, 자식이, 야, 나 네 형님 죽였거든? 덤벼? 어? 안 될 텐데. 어? 아야. 어, 나 형님 죽였는데 나한테 나대면 안 될 텐데. 자신 있나? 음, 자신이 <laughs> 있으신 것 같군. <laughs> 음. 난타 써보자고? 근데 얘한테 쓰기 아까운데, 잠깐만. 에스피 올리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십오나 먹는데. 써볼까? 네 형님의 손맛으로 보내주지. 빠바박! 에이, 거의 이백이네. 와우. 꺼져. 크, 개멋있고. 쬐끔 더 강하다고? 쬐끔? 흠. 여기 파밍 좀 하죠? 담배! 어, 얘도 니드몬이잖아. 근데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얘는? 그 개불같이, 아니 그 뭐야. 막창? 곱창? 그거같이 생겼네. 안녕하세요. 기술 못 쓰고요. 짱센 개불? 진짜 개불이잖아. <laughs> 미친. 진짜였어? 아야! 아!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잠만. 헐? 뭐 하시는 분이세요? 너무 세잖아? 잠깐만. 아, 난타 쓰지 말걸! 아, 조졌다요! 어떡해! 아, 이것도 먹을 시간이 없는데? 아, 막타한테 지는 거 에바잖아요! 아, 안 쓸라 그랬는데 조졌다. 야, 잠만! 이거 처먹다 끝나겠다. 잠시만. 아! 아, 안 돼. 아, 잠깐만, 이거만 처먹다가 끝나겠어. 아, 조졌다, 진짜로. 잠깐만. 나 보스 이기고 저장했을걸? 아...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이 자식아. 십을 남겨놓은 건 날 농락하기 위한 것이냐, 이 나쁜 자식. <laughs> 왜 안 때려? 지금 나 약 올려. 뭐야, 이거. <laughs> 왜 사는 거야? <laughs> 아, 아, 일부러 져준 거야? 뭐야? 얘 일부러 져준 거예요. 딩폴 죽여서 나한테 죽겠다고. 뭐야, 이거 변태 자식 아니야? 응? 쓰레기신가? 헤헤. 와, 일부러 졌어. 싫어요? 아, 와, 치즈 남겼, 아, 너무 아깝네, 그럼. 와, 낭비 너무 많이 했다. 근데 얘가 보스보다 센데 왜 밑에 있었지? 아, 나 돈 아까워 죽겠네, 씨. 안약으로 채우자고? 이거 안약 나 팔라 그랬는데? 안약 써? 아까워라. 아, 안약 삼천 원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에휴. 에휴. 저거 팔아봐야 삼십팔 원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Hi. 엄마? 헉! 에, 미안. 님, 잠시만 저 상점 좀요. 음. 상점 좀요. 잠시만요. 님들, 그 세네 만나기 전에 상점 좀요. 저 너무 많이 털렸거든요. 에이요. 삼천사백사십칠. 와우. 근데 지금 내, 내 체력이 사백인가 그렇거든요? 기다려봐. 뭐 사지? 똥 치즈? 이제 치즈 덩이 사야 되는데? 안약주. 피자 같은 것. 이거 좋은데? 삼백오십에 칠십? 피자 같은 것이 낫지 않아요? 싸구려 피자? 진짜 피자는 에바야. 천은 필요 없고. 에스피도 채워주는 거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 살까? 연어요? 어... 같은 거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에스피 채워주는 거? 아, 근데 에스피를 칠십이나 채워주네? 따로 사야겠다. 일단 연어 살게요. 연어 사고 피자 같은 것도 사놓고.
어, 됐겠지? 이거 무기 사야 되나? 총? 전기톱. <gasps> 총보단 약하지만 멋지다고? 총 살까? 총, 총 개세 보이는데요? 침대. 근데 진짜 필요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필요 없는 거면 왜 사? <laughs> 진짜 필요 없는 거면 살 필요가 없잖아. <laughs> 진짜 필요 없는 거면 살 필요가. 야! 싸우러 갔다. 아, 아직이야? 야, 그러면은 그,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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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걔한테 간다. 기다려봐. 나 걔 잡는다. 이 위에 있던 애 어딨냐? 마! 덤벼! 후회하게 해주지. 넌 짭이야. 만지쿤이 아니라고. 덤벼. 어, 안 죽네. 아, 어, 별론데? 너는, 너는 개불보다 못해! 개불이 훨씬 더 강했다고. 자식아. 아야. 음. 넌 개불보다 못한 녀석이야. 자식이 덤비기, 덤비, 덤비기는. 아, 좋군요. 아! 히, 대박이야. 잠깐만, 개부자잖아. 개불보다 못한 자식? 대박이잖아. 삼천오백. 이거 한번 사볼까? 궁금하긴 한데 필요 없다는데. 필요 없는데 <laughs> 궁금한걸? 잠깐만. 저장했나? 사볼까요? 저장하고 산 다음에 짜잔 해. 어? 에? 에? 못 쓰는데요? <laughs> 에? 어, 못 껴. 어. 어. <laughs> 진짜 필요 없어. 어, 진짜 필요 없어. 오케이. 어, 진짜 필요 없어. 안 사.
음, 이것도 사놓자. 혹시 모르니까. 진짜 필요 없었네, <laughs> 정말. 자, 그럼 이제 보스 잡으러 갈까요? 아, 보스랜다. 그 사황 거기 털러 가볼까요? 고다구! 니디몬 개 강하다구. 근데 가다가 상점이 또 나올걸요? 어, 나오네. 안 나올 리가 없어. 안약주? 근데 이거 한두 개 못 사. 무조건 열한 개야. 근데 일단 사둡시다. 만지는 너무 강하다고, 저 너무 약하다고 안, 상대를 안 해줘요. 흑흑. 제 상대를 안 해준다고요. 어? 하나씩 사라고? 아. 아. 괜찮아. 난 부자인걸. 괜찮아. 어, 납치 세네. 괜찮아. 난 부자인걸. 이 정도는 거뜬하다고. Hi. 저 개부자라서 막 사도 되거든요. 안녕. 이봐. 응. One coin clear 시 특별한 아이템도 준다고? 해볼래. 아! 야, 비싸. 귀여워. 뭐지? 일단 걔 귀엽습니다. 무지개 유니콘으로 포니들을 날려버리세요. 박으면 알아서 날아갑니다. 근데 걔 무장비하기 어려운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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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자신있나? 야! 호이! 호이? 에? 에? 어! 뭐야, 뭐야, 왜 이래요? 갑자기 왜 이렇게 그로테스크해졌어요? 아, 귀여운 게임이었는데? 띠용? 와, 징그러워. 와, 뭐야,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맞아? 질 것 같아! <laughs> 너무 무서워. 아, 진다! 아이, 자기 아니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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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 건가? 해치운 건가? 야! 단두대 싫어!
<laughs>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씨. 아, 뭐야, 깬 거야? 아, 난 또 진 줄 알았네. 우와, 무지개 유니콘 대가리? 에? 와, 스킨 준 건가? 어, 감사합니다. 뭔진 몰라도. 어, 아리가또네. 무지개 <laughs> 유니콘 대가리가 뭐지? 음, 잘 모르겠는걸. 아! Hi? 하하, 녀석 완전히 골아 떨어졌군. 어디 데려가지? 지금 길막하시는 거예요? 음. 어, 기타에 있다. 근데 안 보여. 엥. 꼈지만 보이지 않아. 이용. 뭐지 저건? 아! 이거 비키니 사진이잖아. 변태 새끼들. 아, 아닙니다. 설마 딩폴님이 죽었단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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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스피 안 채웠다. 해. 멍충이. 아, 아닙니다. 어. <laughs> 변태 아닙니다. 뭐 비키니 입을 수 있죠. 어. 그럼요. 아, 조졌다. 잠깐만. 아, 회복을 또 안 했네. 으휴, 난 바보야. 정말 바보라고. 일단 이거 먹고. 호잇. 아, 그냥 더 먹을걸. 괜히 쬐끄만 거 먹었다. 오케이. 다행이다. 호호이. 말도 안 되긴 뭐가 안 돼. 된다고.